정확형이에요. 지금 여기 보시는 이 나방 있죠? 겁나게 크죠? 저희 가끔 강원도나 저 경기도 깊은 산으로다가 놀러 가면은 꼭 한 번씩 보이는 그런 나방인데요. 얘네들 보면 사람들 기겁하잖아요. 막 이게 뭐냐고 막 괴물나방이라고 하는데, 자, 여기서부터 이제 완전 이 친구의 이름을 알려줄게요. 이 친구의 이름은 옥색 긴꼬리 산누에 나방이라고 해요. 여기 보이시는 개체는 수컷인데요. 암컷은 더듬이가 조금 더 허접하게 생겼어요. 이 친구들 막 친구들이 막 그 강원도 같은 데 놀러 가면은 막 수학여행 가면은 막 이상한 나방 나왔다고 다들 소리 지르고 그러잖아요. 그때 가서 딱 멋있게 말하는 거예요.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. 야, 이 나방의 이름은 옥색 긴꼬리 산누에 나방이다. 딱 한마디 하면 그냥 막 그날 그냥 학교에서 막 유명한 막 그런 멋있는, 아, 헛소리는 하지 말고. 자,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주로 이 깊은 산, 좀 높은 고지대에 서식한 나방인데 한국에 서식한 나방 중에서 엄청 커요. 밤에 얘네 날아다니는 거 보면 되게 멋있어요. 이 날개로다가 막 펄럭펄럭 하면서 날아다니는데 막 날다가 막 주로 이제 벽이나 땅바닥에 부딪히면은 막 날지도 못하고 땅바닥에 기는데요. 그 이유가 얘네가 날개가 크잖아요. 이 날개 움직이는 범위가 되게 넓어야 되는데 이런 판자나 아니면 땅바닥에 있으면은 날개를 제대로 퍼덕이질 못해서 땅바닥에서 날지를 못해서 이제 애들이 죽어가요. 그래서 항상 이 아이들을 보면은 이런 판자나 바닥보다는 주로 나뭇가지에다 붙여줘야지만 애들이 이제 날개에서 이제 추진력을 얻고서 날 수가 있는데, 이런 게 인공 구조물에서 날지를 못하는 아이들이거든요. 주로 참나무를 먹고 사는데 이제 애벌레 때도 좀 징그럽게 생겼지만 성충이 되면은 이 나방 중에서는 그나마 볼만한 얼굴을 갖게 됐어요. 좀 가까이 비춰봐봐. 아, 이 눈 봐봐, 눈. 야, 시커먼 거야. 난 얘네들 보면 솔직히 징그러워. 근데 약간 좀 남자다운 나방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이제 일반적인 나방들보다 가슴털이 더 많아요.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하는 그 마초성에 딱 어울리는 나방이고요.
내 별명은 팅커벨인데요.
다물어라. 자, 이 친구들 별명은 사람들이 주로 군대에서 팅커벨이라 부르는데 이 팅커벨처럼 색깔이 좀 화려하다 해서 팅커벨이에요. 얘네 말고도 이제 왕물결 밤나방이라 해서 그 배틀크루저라 부르는 나방도 있긴 한데 그 아이들은 요즘엔 좀 보기가 힘들어요. 이 팅커벨이 대체로 많고요. 어, 얘네들이 좀 나이가 지나면 이렇게 막 날개가 헐어요. 좀 중년 아저씨 같은 그런 느낌도 있죠. 자, 보면은 이 친구가 지금 제대로 그 바람이 부는 대로 그대로 붙어 있긴 한데 이 누에나방들 특징이 몸에 털이 엄청, 아, 뭐야, 방금 뭐가 묻었었어. 근데 잘못 봤나봐. 어, 이 누에나방들 보면은 대체로 몸에 털이 엄청 많기로 유명하거든요. 그래서 딱 그걸 귀엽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나방을 너무 징그러워해서 얘는 죽어도 못 만지는데 이 팅커벨이 그나마 나방 중에서 나은 것 같기는 해요. 그래도 뭐 제 평생 만질 일은 없고요. 인지 한번 만져볼 수 있냐?
한번 잡아볼까요?
어, 한번 만져봐봐. 좀, 어, 좀 날려 보내주자. 여기 붙어있게 불쌍하다. 오케이, 오케이. 저, 절로 날려 보내주자. 자, 어, 날아가는 거 봐.
어, 잘 못 나네.
저게 뭐야?
형, 털 붙었어요.
어우, 다시 만지지 말자. 자, 아무튼 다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
네.
그냥 오늘의 영상의 주제가 뭐냐? 저 친구의 이름은 옥색 긴꼬리 산누에나방이에요. 꼭 기억하세요. 평바!